튀긴 식품, 버터, 고지방 치즈, 일부 육류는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포화 지방을 다량 함유하고 있다. 하지만 몸에 완전히 반대 효과를 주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건강한 지방도 있다. 바로 건강한 지방으로 알려진 고도 불포화 지방 말이다. 이것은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와 에너지를 공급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한다. 어떤 것이 건강에 좋은지 아는 것은 좋은 대안을 찾아 이용하고 식단에서 어떤 식품도 끊지 않으면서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이 글에서 좀 더 알아보자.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다섯 가지 건강한 지방. 일. 식물성 오일, 단일 불포화 지방. 먼저 식물성 오일은 올레산이 풍부하며 포화 지방에 아주 좋은 대안이다. 올리브 오일이 아마 가장 인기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올리브 오일만 이런 영양소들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다. 헤이즐넛, 카놀라, 콩, 참기름도 있다. 게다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의 치유작용도 잊지 말라. 이것은 유해 콜레스테롤 조절을 도우며 무엇보다도 소염작용을 한다. 생선의 알파리놀렌산. 알파리놀렌산은 오메가삼 지방산 중 가장 중요한 지방산일 것이다. 이것은 생선 및 대두 제품, 깨에도 들어있다. 인체는 이 지방산을 스스로 생성할 수 없기 때문에 이를 섭취하면 몸에 아주 좋다. 또한 알파리놀렌산은 동맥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예방하고 심장 건강을 돕는다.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한 생선 중에는 다음이 있다. 정어리. 이 모든 생선들은 캔 제품으로 구할 수 있지만 자연 그대로의 상태로 조리해 먹는 것이 가장 좋다. 삼. 근육량을 늘리고 싶다면 대구 간유. 믿기 어렵겠지만 건강한 식생활을 하면서 근육량을 늘리는 것이 가능하다. 대구 간유는 아주 좋은 보조제로서 운동선수 및 근육량을 늘리고 싶은 사람에게 아주 좋다.
대구 간유는 오메가삼 함량이 높다. 기본적으로 이 지방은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며 근육량을 늘린다. 게다가 다음과 같은 효능도 가지고 있다. 면역력을 강화한다. 뼈 성장을 돕는다. 혈전에 도움이 된다. 뇌 발달을 촉진한다. 이 때문에 대구 간유는 노인들에게도 권장된다. 오메가육 지방산이 풍부한 아보카도. 오메가육 지방산은 다양한 동물성 식품에 있지만 가장 건강한 원천 중 하나는 아보카도이다. 아보카도는 고도 불포화 지방이 많이 함유된 소수의 과일 중 하나이다. 이는 영양가가 높을 뿐만 아니라 흡수도 돕는다. 오메가육 지방산이 풍부한 또 다른 환상의 과일은 바로 올리브이다. 오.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도움이 되는 렌틸콩. 렌틸콩은 트리글리세라이드를 높이지 않으면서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한다. 렌틸콩 백 그램마다 포화 지방이 영 점 일 그램 밖에 없다. 이 작은 콩은 콜레스테롤에 붙어 몸 밖으로 배출하는 물질을 생성한다. 이 때문에 렌틸콩이 심장 및 전체 심혈관계의 보호자로 여겨진다. 게다가 팥 및 청태도 렌틸콩과 유사한 효능을 갖고 있다. 지방 섭취는 나쁜가? 적당량의 지방은 장기가 제대로 기능을 하는 데 필요하다. 지방을 무조건적으로 분류하는 것은 균형 잡힌 식생활에 대한 잘못된 해석이다. 사실 일부 영양학자들은 식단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야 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이 지방은 불포화 지방이어야 한다. 건강한 지방을 적당히 먹는 것의 이점은 다음과 같다. 인슐린에 대한 민감성이 좋아진다. 신진대사를 조절한다. 근육량을 늘린다. 생식기 건강이 향상된다. 뇌기능이 최적화된다. 그러므로 우리가 섭취하는 지방산의 종류에 관심을 갖고 전반적으로 더 건강한 생활을 누리자.